제이십이 대 국회의원선거 제주시 갑에 출마하는 김영진 국민의힘 예비후보는 지난 칠 일 제주시민속 오일시장을 방문해 설 물가, 동향 등 상인들과 의견을 나눴습니다. 김 예비후보는 물가가 많이 올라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나 구매하는 시민들 모두가 힘든 것 같다 며 당선되면 물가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김 예비후보는 또 최근 고물가 고금리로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의 피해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며 소상공인 보증 및 정책자금 규모를 두 배 이상 늘리고 정책자금 상환기간도 두 배로 늘려 자영업자들의 피해 회복을 돕도록 하겠다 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신속한 재기 지원을 위해 설립한 새출발기금을 전체 소상공인 자영업자 재기 지원으로 전환, 지원폭을 확대하겠다 고 덧붙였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형인 기자입니다.